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나빌레이어가 2025년 8월 14일에 추가된 광복절 이벤트 리뷰 진행하겠습니다. 19주년 이벤트 페이지 오른쪽을 한번 보실래요? 여기에 광복절 이벤트가 숨겨져 있더라고요. 네, 이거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8월 15일부터 8월 18일까지 3일간 진행된 이벤트예요. 이건 인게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이벤트 페이지 누르시면 여기에 잊지 말자 815라는 탭이 있어요. 이거 누르신 다음에 보상받기 누르셔가지고 이 템 받으면 됩니다. 그리고 8월 15일부터 8월 18일까지 이런 식으로 핫타임 버프 걸려요. 크뎀 30%, 경핵 50%, 올스 5%. 사실상 이제 데미지보다는 경핵에 집중된 그런 핫타임이다 보니까 이때 차원의 틈 차금서 많으신 분들은 꽤나 많이 쓰면 도움이 많이 되겠죠? 여기서 이 꾸러미들 받는 건요, 8월 15일 이전에도 가능하고 사용하는 것도 8월 15일 전에 가능합니다. 여기에서 주는 템들 개꿀이에요. 꼭 받아가세요. 그리고 광복절 타이틀 같은 경우에는 사냥용이 아니라 경획용 그리고 엘획용입니다. 데미지 관련돼서는 크뎀 8%, 올스 815밖에 안 돼요. 근데 엘리 획득량 50%, 경획 10%가 올라가는 그런 경획용, 엘획용 타이틀입니다. 그럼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네. 근데 잠깐만, 이거 이벤트 인게임 그 이벤트 탭에서는 왜 이거 기간이 8월 13일부터 8월 18일까지 나오냐? 뭐지? 이벤트 배너 만든 사람이 기간을 잘못 적어놨냐? 암튼 핫타임 같은 경우는 8월 15일부터 8월 18일까지고 이벤트 꾸러미 받는 거는 8월 13일부터 8월 18일까지인 것 같네요. 예. 꼭 잊지 말고 월요일 되기 전까지 이 꿀 같은 아이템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